자, 오늘은요, 무슨 콘텐츠를 제가 할 거냐면은 길라 슈트라는 거를 먼저 만들겠습니다. 길라 슈트. 예. 아, 길리 슈트. 어, 길리. 이거를 뒤집어 쓸 건데 여기에다가 풀을 다 꼽아버린다는 거야, 게이드. 아, 아. 백 퍼센트 완성은 아니에요, 아직. 와, 무거운데? 빵야! 빵야, 빵야, 빵야! 빵야! 빵야, 빵야, 빵야! 빵야, 빵야, 빵야! 뚜두두두두, 뚜두두두! 현실판 배틀그라운드! 뚜두두두두, 뚜두두두! 만들기도 쉬워. 잘 만든 거 인정? 와. 어, 뒤집어 씁니다, 이제. 저 보이시나요? 안 보이죠? 어, 엄마 어디야? 어, 엄마 나 고구마 삼촌 내 땅에 있거든? 고구마 삼촌 땅에 숨어 있을 테니까 집에 가다가 찾아봐. 풀 안으로는 들어오지 말고 도로 위에서 나 찾아봐. 어, 저 이제 안 나와요. 이제 엄마 조금 있으면 옵니다. 아, 다리에 쥐날 것 같은데 엄마 왜 안 오시는 거야? 목소리만 나가지고 움직이진 않아요. 엄마! 엄마! 오케이, 이제 엄마 옵니다.
야! 이게 진대물 있어. 빨리 들어와.
엄마!
왜?
나 찾으라니까 어디가?
너 돌로 때린다?
아, 돌로 왜 때려? 나를. 엄마 일로 내려와서 나, 나 어디 있는지 나 찾아봐.
거기 있잖아.
아, 내려와서 찾아봐.
돌로 던진다.
아, 돌을 왜 던져?
따고 있겠구만.
나, 나 때려봐, 그러면. 아, 아!
이거 머리 일어나.
어, 어?
또 따고 와. 빨리 일어나!
어?
일어나, 빨리.
어?
일어난다, 따고 와, 야. 그 뭐하는 짓이야?
어? 엄마 어떻게 알았어?
그 왜 모르냐?
왜 모르냐고? 어? 엄마한테 물어볼게. 엄마! 근데 카메라 때문에 위치 찾은 거야? 아, 카메라 때문에 위치 찾았다고 하네.